방송에서 방송이 선물로 사주신 게 더 잘했어요. 끼고 오겠습니다. 핫! 아우, 다 뼈상했어. 여기다가 박스, 박스! 아유, 열었다. 텐션 다시 후, 현타 온다. 강지야, 현타 안 오니? 현타 안 오니? 현타 오니? 현타 안 오니? 현타 옵니다. 그만 때리세요. 아하, 내 자신을 때렸구만. 아, 진짜 때렸더니 너무 아프네. 너무 귀여워. 가만히. 감, 빠삐빠삐빠삐, 그럼 빠이로. 이제는 이거를 너무 심취해서 공부도 안 하고 영영만 장나고 그래서 공부는 했냐고요? 안 하면 죽으니까 했죠, 바로. 아유, 그래서 공부를 하고 너무 생, 너무 좋아서 들뜬 마음이지 월요일 날에 학교에 갖고 간다고 그랬습니다. 아유, 저거 어떡하려고 저거지. 아유, 그래도 나도 부럽다. 나도 갖고 싶다. 나도 갖고 싶다. 근데 판, 판매 중인가? 근데 나는 어른, 나는 아직 어린이여서 못 샀다. 공부나 하러 가야겠다. 빠이루.